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제가 존경하는 어떤 목사님의 가정 이야기입니다. 목사님은 매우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분이십니다. 자신뿐 아니라 자녀들도 그리스도인의 표준에 맞도록 양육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곧고 정직하게 사는 것은 물론이고 오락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술, 담배 등을 멀리하도록 훈육하셨습니다. 또래 친구들은 욕을 입에 달고 사는데 이 자녀들은 절대 욕을 하지 않았습니다. 공부도 꽤 잘해서 주변 사람들이 모두 칭찬하고 부러워하였습니다. 그 아이들이 중학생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교회 마당에서 큰 소리가 나서 나가보았는데 몇몇 아이들이 싸우고 있습니다. 아마도 한 아이가 뭘 잘못했나 봅니다. 목사님의 자녀 중 한 아이가 말했습니다. 우린 너네와 달라. 우리 아빠가 목사님이거든. 제가 아주 젊었을 때였는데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뭐가 잘못된 것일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최선을 다하여 열정적으로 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사람들이지만 예수님은 이들에게 결정적인 결함이 있음을 말씀하고 계시지요. 첫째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의 글자에 매달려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이유가 또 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을 차별하고 무시했습니다. 원래 바리새라는 말의 의미는 구별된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형제들이라고 불렀고 자신들을 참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 계율을 따르지 못하는 일반 시민 계급을 암하아레츠, 땅의 백성들이란 뜻입니다. 혹은 율법을 알지 못하는 무리들, 이렇게 부르며 멸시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바리새인의 기도 내용이 나오는데 이들의 마음 자세를 잘 보여줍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여기 주목해야 할 단어가 몇 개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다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나머지 사람들, 율법을 모르는 사람들, 거룩한 삶을 살 수 없는 사람들, 잉여 인간들이죠. 자기는 중요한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은 나머지 사람들입니다. 또 함께 기도하는 세리를 가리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여기 이라는 관사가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을 가리키면서 이 사람 이렇게 말하면 여기는 경멸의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거 김대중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해서 정상회담 끝에 기자회견을 하였는데 북핵 문제에 대하여 이견이 있었습니다. 이때 미국 부시 대통령은 DJ를 가리켜 이 사람, this man 이라고 불러서 외교적 결례를 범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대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 교회와 함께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교회와 거리를 두는 표현이지요. 마치 자신은 그 교회 성도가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대한민국을 이 나라라고 부르는 사람은 아마 미국 영주권 얻어놓고 언제든지 난리가 나면 떠나갈 사람입니다. 이 교회가 아니라 우리 교회죠. 이 나라가 아니라 우리나라입니다. 바리새인의 기도 가운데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그는 따로 서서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세리와 같은 죄인들과 섞이기 싫다는 뜻이죠. 그들과 구별된 사람이라 하는 말입니다. 주일 예배 때 내 곁에 누가 앉아 있었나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 마치고 악수하고 인사하고 식사 교제를 나눌 때 누구와 함께 밥을 먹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신앙이 좋은 우리들끼리 따로 앉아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 혹시 우리 교회 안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사람, 이 땅의 백성들 암하 아레츠는 아무도 없는 것은 아닙니까?
주님, 저도 다른 사람들과 꼭 같은 죄인인데 저만 특혜를 받은 것 같아서 미안할 따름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저 자신의 연약함을 깊이 깨닫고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기겠습니다. 주님의 겸비함을 본받고 싶습니다.